뭐지?
자, 보자.
네.
육백사십삼 번부터. 음. 자, 다음 중 인수가 아닌 얘를 찾으래. 자, 인수가 뭔지 좀 다시 한번 봐보자. 자, 어떠한 다항식이 있었어, 다항식.
네.
자, 어떠한 다항식을 우리가 여러 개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라고 적자, 그냥. 어떤 A라는 얘랑 B라는 얘랑 뭐 C라는 얘 이런 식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을 때 됐지. 요 각각을 우리는 인수라고 불러주지. 그치? 자, 그래서 이 다항식의 인수는 뭐 A도 있을 거고 B도 있을 거고 C도 있을 거다. 됐지?
네.
근데 어떤 애들도 인수가 돼? 얘네들을 곱한 애들도 인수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뭐 에이비라는 얘도 인수가 될 거고 뭐 에이씨라는 얘도 인수가 될 거고 비씨도 인수가 될 거고. 됐니?
네.
음, 그리고 당연히 세 개를 곱한 에이비씨도 인수가 될 거고 자기 자신, 자기 자신 다항식 일도 인수가 되는 거지. 음, 일도 인수가 된다. 자, 이런 애들이 저 다항식의 인수다 이렇게 불러줘. 그러니까 숫자로 생각하면 뭐랑 똑같은 거야? 약수랑 똑같은 거야, 알았지? 숫자로 생각하면 약수랑 똑같은 거다. 자, 그러면 살펴보자. 일단 A에 에이 마이너스 일에 이에이 플러스 일이래. 자, 이거의 인수가 아닌 얘를 찾재. 자, 그러면 볼게. 일단 얘는 A라는 얘랑 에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랑 이에이 플러스 일이라는 얘를 곱한 거지, 그지? 어. 자, 그러면 먼저 일은 만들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만들 수 있어. 일은 무조건 되는 거야. 무조건 인수가 되는 거고.
두 번 문제는 다 돼요?
A제곱은?
아, 안 돼요.
그렇지. A제곱은 A 곱하기 A가 돼야 되는데 A가 몇 개밖에 없으니까 지금? 한 개밖에 없으니까. 그지? 얘는 못 만드는 거지. 에이 마이너스 일은 여기에 있으니까 가능한 거고 A 곱하기 A 플러스 일은 얘랑 얘를 곱한 거니까 가능한 거지. 어, 그리고 마지막 오 번은 세 개 다 곱한 거니까 가능하다. 그치? 그래서 답은 이 번. 이렇게 되면 끝나네. 문제 없니?
네.
음. 자, 그러면 육백사십사 번 풀어볼게. 자, 육백사십, 뭐,
선생님, 근데 질문이 있어요. 엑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네, 있잖아요.
앞에 문제? 어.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앞에 있어도 안 돼요?
음. 몇 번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보기에서 몇 번?
지금 정답이 정답이 사 번이잖아요.
어.
그러면은 지금 사 번이 뒤에 육이 더해져 있잖아요.
어.
앞에 뭐 육이 더해져 있어도 안 돼요?
어, 안 돼. 더하기는 안 되는 거야. 곱하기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도 안 돼요?
아, 봐봐. 내가 인수라는 건, 인수라는 건 숫자로 따지면 약수랑 똑같은 거라고 했잖아. 그지?
네.
숫자로 따지면 약수랑 똑같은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잖아. 사라는 숫자를 이 곱하기 이라고 적을 수 있으니까 이가 사의 약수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사라는 숫자를 더하기로 표현해서 일 더하기 삼이라고 적을 수 있으니까 일과 삼이 사의 약수란 얘기는 못 하잖아. 그치? 더하기로 연결 짓는 게 아니고 곱하기로 연결 지었을 때 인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저는 지금 x 빼기 육 더하기 육이잖아. 더하기로 연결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각각이 인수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야.
네.
곱하기여야 돼. 알았지? 곱하기여야 돼.
그럼 마이너스는 안 되네요.
어, 마이너스도 안 되지. 어, 곱하기여야 돼, 무조건. 자, 그 다음 거 보자. 어. 마이너스 이 에이 세제곱 x 더하기 십 에이 제곱 y. 자, 얘의 인수가 아닌 얘를 찾으래. 자, 인수분해를 하라는 소리야. 곱하기로 표현을 하라는 소리야, 쟤를. 알았지? 자, 그러면 인수분해에서 가장 기본적인 건 이런 애였지. 기본적인 건. 보자. a에다가 x 더하기 y 이런 게 인수분해가 된 형태지. 곱하기로 표현했으니까. 맞지? 그러면 얘를 전개했다고 치면 에이엑스 더하기 에이와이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잖아. 맞지? 전개했다고 치면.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과정이 전개지. 이렇게 풀어주는 걸 우린 전개라고 불러주는 거고, 풀려 있는 걸 이렇게 묶는 걸 인수분해라고 부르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를 보고 이런 형태를 유추할 수 있어야 되는 건데, 어떻게 유추할 수 있냐면 A가 어떻게 있으니까 둘 다? 둘 다 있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A로 이렇게 묶었다고 치면 여기에 남는 거는 A가 빠지면 X만 남지? 그러니까 X 적어주고 여기는 A가 빠지면 Y가 남지? 어, 더하기 Y 이렇게 적어주면 인수분해가 되는 거다. 공통인 인수로 묶어준다라고 불러줘, 이런 걸. 이게 가장 기본이야, 인수분해. 자, 그럼 보자. 여기도 일단 볼까? 자, 마이너스 이라는 숫자랑 십이라는 숫자를 봐볼게. 둘 다 마이너스 이를 가지고 있지. 그치? 자, 둘 다 마이너스 이를 가지고 있어. 공통인수 마이너스 이가 있을 거고, 일단. 그 다음에 a 세제곱이 있고 a 제곱이 있어. 그러면 a는 몇 개는 가지고 있다, 둘 다?
다섯 개.
두 개씩은 가지고 있다.
두 개.
세제곱도 두 개 갖고 있고, 그치? 그러니까 a 제곱도 공통인수가 될 거고, 그 다음에 x랑 y는 공통이 아니지. 그치? 자, 그러면 얘로 묶어줄 수 있다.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으로 묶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묶어주면, 그러면 보자. 마이너스 이는 전부 다 빠져나갔고, 그치? a는 세 개 중에 두 개 묶었으니까 몇 개 남아야 돼? 하나 남아야 돼. 그리고 x는 안 건드렸으니까 에이엑스가 남아야 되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십도 마이너스 이 뺐으니까 마이너스 오가 남아야 되지. 마이너스 오 남아야 될 거고, a제곱은 둘 다 나갔겠지? 문제 없고 y가 남아있겠다. 그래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된다.
왜 마이너스, 아, 아니에요.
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가 플러스 십이니까. 됐지? 자, 그러면 인수 찾아보자. 어? 왜?
삼 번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일 번 인수 맞아? 일?
네, 맞아요.
일은 무조건 되는 거야. 이 번 마이너스 이 에이 만들 수 있니?
네.
만들 수 있지? 마이너스 이랑 a를 곱해주면 돼. a제곱은 a라고도 볼 수 있으니까. 자, 삼 번 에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여기에 있지?
맞죠?
가능하지? 사 번 a제곱 x 마이너스 오와이 못 만들지?
네.
그치? 사 번 안 되고 오 번은 a제곱과 얘 곱해준 거지? 오 번도 가능하다. 그래서 답은 사 번 이렇게 되면 되겠네.
문제 없지? 자, 육백사십칠 번 해봐봐. 자, 육백오십이 번 볼게. 자, 다음 다항식을 인수분해를 바르게 하지 않은 걸 찾재. 자, 일단 다시 봐봐. 봐라. 집중. 음. 자, A 더하기 B의 제곱. 자, 얘를 전개해보자. 뭐야? 불러. A 제곱. 그 다음, 음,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그 다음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러면 전개를 어떻게 하면? 거꾸로 하면 인수분해다. 됐지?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는 얘를 보고 얘가 아, 이런 얘를 전개한 거구나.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돼. 됐지? 형태를 맞추는 거야. 자, 일 번 봐봐봐. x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팔십일이라고 되어 있잖아. 얘가 이 형태가 맞는지를 보라고 알았지? 보자. x제곱은 누구를 제곱한 거야? x를 제곱한 거고 팔십일은 누구를 제곱한 거지?
네.
구를 제곱한 거지? 일단, 그치? 자, 그러면 두 개 곱해서 두 배가 가운데 있니? 이에이비가 가운데 있어야 되잖아. 두 개 곱해서 두 배가 여기에 있어?
네.
있지? 구를 뭐로 바꾸면? 마이너스 구로 바꾸면. 그치? 그러니까 이런 얘를 제곱한 거겠구나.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야. 됐지? 그러니까 일 번은 맞는 거네, 일단. 음, 자, 이 번 볼게. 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사분의 일이래. 자, a제곱은 누굴 제곱한 거고? a를 제곱한 거고 사분의 일은 이분의 일을 제곱한 거지? 자, 두 개 곱하면 이분의 일 a지. 두 배 해주면 a 나오니?
네.
나오지. 그러니까 얘를 전개한 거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자, 그래서 이 번도 맞고. 자, 그 다음 삼 번. 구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비 더하기 b제곱. 자, 구에이는 누구 제곱한 거? 구에이 제곱은 삼 에이를 제곱한 거고, b는, b제곱은 b를 제곱한 건데 부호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b라고 적자, 그냥.
삼,
됐지? 곱해서 두 배 육 에이비 나오지? 어, 그러니까 이거를 전개한 거다. 자, 삼 번도 맞는 거네. 음, 자, 다음 사 번. 이십오분의 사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분의 이십오. 자, 가보자. 자, 얘는 누구를 제곱한 거? 오분의 이 엑스를 제곱한 거고, 얘는 이분의 오를 제곱한 거.
이, 이분의 오.
그치? 자, 두 개 곱해서 두 배 이 엑스 맞냐?
네? 맞죠? 네.
맞지? 그러니까 얘를 전개한 거지, 지금. 음, 그러면은 사 번도 맞는 거네. 자, 오 번 가보자.
안 풀어도 될것
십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와이 플러스 사 와이 제곱. 자, 십육 엑스 제곱은 사 엑스를 제곱한 거고, 맞지? 자, 얘는 이 와이 아니면 마이너스 이 와이인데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 와이라고 적을 수 있을 거야. 자, 곱해서 두 배 해주면 얘 맞니?
맞지? 사 곱하기 이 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팔, 두 배면 마이너스 십육 맞잖아.
네.
그러니까 얘를 전개한 거라고 됐지? 그러면은 오 번이 틀린 거지. 마이너스 y가 아니고 마이너스 이와이여야 돼. 음, 문제 없지. 자, 육백오십삼 번 해볼게.
맞았지롱.
자, 볼게. 요 문제는 어, 감춰져 있지, 지금? 이렇게 감춰져 있지? 감춰져 있을 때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만들으라는 소리, 알았지?
네.
자, 그러면 살펴보자, 한번. 자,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대, 알았지? 되고 싶대. 자, 그러면 형태 맞추는 거야, 다시. 자, 봐봐. 이런 형태가 나와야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야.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더하기 b의 제곱. 이런 형태가 나와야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야, 맞지? 음. 자, 그럼 보자. 일단 이십오의 x제곱이니까 a가 몇이 돼야 돼, 그러면? 오가 돼야 되지, 그지? 얘는 오엑스가 돼야 되고, 그지? 그 다음에 뒤에 붙은 거는 몇이 돼야 돼? 얘랑 곱해서 두 배 한 게 이십이 돼야 되지. 그러니까 이가 돼야 되지. 어. 그러니까 얘를 전개한 게 얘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그럼 얘를 다시 전개해주면 이십오 엑스 제곱 더하기 이십 엑스 플러스 사가 되는 거지. 맞니? 그래서 a는 사가 된다. 문제 없죠, 여기까지?
네.
음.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보자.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육십사분의 일이래. 이게 더 쉽지? x제곱은 x의 제곱이 돼야 되고, 그치? 육십사는 몇? 육십사분의 일은 팔분의 일이지. 그리고 부호는 마이너스가 돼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일의 제곱, 얘를 전개한 게 위에 게 돼야 돼, 그지? 자, 그럼 얘를 실제로 전개해보면 x제곱 나올 거고, 먼저. 자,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 엑스의 두 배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 그 다음에 육십사분의 일, 이 형태가 돼야 되지? 그러니까 b는 몇이 되겠다? 사분의 일이 되겠다.
아니, 이분
음, a는 사였지? 어, 두 개를 곱하래? 그러면 답은 얘가 a잖아, 얘가.
A가 사라고요?
얘가 a잖아.
이 아니었어요? 아, 그럼 일.
음, 됐지? 자, 그래서 답은 일, 이렇게 되겠네. 자, 육백오십육 번, 육백오십구 번 풀어볼게. 자, 마이너스 이부터 x가 이까지 움직일 때 누굴 구하라 그랬냐면 루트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더하기 사에서 빼줄 거래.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를. 됐지? 음, 자, 해보자. 자, 일단 요거 인수분해 이제 바로 할 수 있겠니? 얘 뭐야? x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이지. 자, 루트 얘는 x 더하기 이의 제곱이 될 거고, 빼기 루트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지? 음.
자, 다시 제곱이랑 루트가 어떻게 된다고? 서로 없어진다고. 그때 뭐 붙어야 된다고? 절대값 붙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는 절대값 x 더하기 이가 되는 거고 빼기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여기까지 오겠다. 됐지? 자, 근데 x값의 범위가 이렇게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x에 적당한 숫자 영 정도 넣어볼 수 있겠지? 아, 자, 그러면 얘는 영 더하기 이가 되는 거니까 양수야, 음수야?
양수네.
양수야. 얘는 영 빼기 이니까 양수야, 음수야? 음수야. 그러면 얘는 그대로 나올 거고 얘는 바꿔서 나와야 돼. 그지? 자, 그래서 x 더하기 이는 그대로 나올 거고 뒤에는 바꿔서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 전개하면 되지? 그러면 x 더하기 이가 되고 더하기 x 빼기 이가 되니까 답은 이엑스가 되면 되겠다.
네.
됐어? 음.
네?
자, 육백육십오 번 풀어볼게. 음. 자, 볼게. 자, 다음에 인수를 모두 고르래. 됐지? 자, 보자. 인수분해를 하래. a 세제곱 마이너스 a부터 인수하자. 인수분해하자. 자, 두 개 일단 뭐로 묶을 수 있다? A로 묶어줄 수 있겠지? 그치? 자, a로 묶어주면 여기는 a 제곱이 남아야 되고 뒤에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남겠네. 자, 근데 마이너스 일, 일은 다시 일의 제곱인 거잖아. 그지? 얘는 a 제곱 빼기 b의 제곱의 형태지. A 제곱 빼기 b의 제곱은 합차 공식이었었지? 맞니? 어, 자, 그래서 a에 자, 뭐가 들어가야 되고 이거에 합이 들어가야 되지? a 플러스 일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차가 들어가야 되지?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들어갈 거야. 됐어?
네.
들어갔지? 자, 인수 찾자. A 맞지? 인수? A 맞고 a 마이너스 일도 맞네.
아, 뭐야. 하나 맞고 하나 틀렸어, 지금.
음. 그래서 답은 일 번, 삼 번 이렇게 되겠지?
네, 하나 맞고 하나 틀렸어. 어떡해.
그럼 틀린 거지.
세모해야지.
음.
세모하고 버티어 다시 써놔.
자, 육백칠십 번 풀어볼게. 자, 보자.
야.
자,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십사를 인수분해를 했더니 x 더하기 삼에 x 마이너스 b가 나와야 한대. 자, a 빼기 b를 구하지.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전개가 돼 있는 형태고 여기는 인수분해가 돼 있는 형태잖아. 그럼 두 개를 맞추기 위해선 얘를 인수분해를 하던가 얘를 전개하던가. 당연히 전개가 훨씬 쉽다. 우리는 전개해주자. 자, 전개해주면 x제곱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b의 x 나올 거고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자, 그러면 x의 계수 a가 몇이 돼야 되고 삼 빼기 b가 돼야 돼. 그치? a는 삼 마이너스 b다 이렇게 나와야 되고 상수항 마이너스 이십사는 상수항 마이너스 삼 비랑 같은 얘가 돼야 되겠다.
음.
됐지? 자, 그러면 여기서 b는 팔이 돼야 될 거고 일단 팔 넣어주면 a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a 빼기 b는 마이너스 십삼이다.
네, 잠시만요.
어. 네, 어떻게 저렇게 된 거지?
얘를 전개한 거야. 전개는 할 수 있잖아.
저기에서 어떻게 저기가 됐어?
그러면 얘랑 얘가 똑같아야 되잖아. 얘를 전개한 게 얘니까.
네.
얘를 전개한 게 얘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걸 안 적어서 그래. 우변은, 좌변은 내비 둔 거고 그냥.
네.
이렇게. 됐지? 그러면 x의 계수끼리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두 개 똑같은 수식이니까. 그래서 a는 삼 빼기 b가 돼야 돼.
네. 잠시만요.
상수항끼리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네.
마이너스 이십사는 마이너스 삼 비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b는 팔 나오겠지. 그럼 b가 팔이니까 팔 집어넣으면 삼 빼기 팔이니까 마이너스 오.
어.
됐지? 응.
네. 할까요?
자, 조금 쉬고 하자.
네.
자, 유형 팔 번 보자. 자, 이번에는 이렇게 돼 있네. 팔 엑스 제곱 더하기 십 엑스 마이너스 삼을 인수분해 하자 하면 저렇게 된대. 됐지? 자, 그럼 인수분해 그냥 해볼게. 자, 어떻게 해야 돼? 곱해서 팔이 되는 숫자 두 개 적고 곱해서 마이너스 삼이 되는 숫자 두 개 적어서 이렇게 X자로 곱해갖고 더한 결과가 십이 나오게 만들어야 돼. 됐지? 자, 그러면 팔은 이 곱하기 사가 될 거고, 됐지? 삼은 삼 곱하기 일이 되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십이가 나오고 이렇게 곱하면 이가 나오지. 플러스 십이 나오려면 마이너스가 여기에 있으면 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여기에 있으면 되겠네. 됐지? 적을 때는 일자로 적는 거지? 어, 그래서 이 엑스 더하기 삼이라고 적어주고 음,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 됐지? 그러면 A가 삼이 되는 거고 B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A 빼기 B는 플러스 사가 된다.
어, 뭐야?
됐어?
네. 선생님 다음에 너무 쉬워요.
자, 육백팔십이 번 해보자. 자, 최종 정리해보자, 우리. 음. 자, 일 번 볼게. 엑스제곱 더하기 십육 엑스 더하기 육십사. 됐니? 그냥 X자로 한다고 치면 육십사는 팔 곱하기 팔이고 더하면 십육 나오는 거지? 그럼 얘는 x 더하기 팔, x 더하기 팔이 되는 거네. 그래서 x 더하기 팔의 전체 제곱이 된다. 이렇게 되겠지?
네.
음, 자, 문제 없고. 그 다음 이 번 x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가보자. 자, 이십오는 몇이니까? 오의 제곱이니까 얘는 합차 공식이겠지? 음, 그래서 x 더하기 오가 나오면 되고 그 다음 x 마이너스 오가 나오면 되겠다. 됐지? 자, 이 번도 문제 없고 삼 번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오 가보자. 자, 더해서 마이너스 오, 아, 곱해서 마이너스 오, 더해서 사가 나오게 만들려면 오, 일 잡으면 되고 위에가 플러스 밑에가 마이너스 이렇게 잡으면 되지? 그러니까 얘는 x 플러스 오랑 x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겠지? 음. 자, 그 다음 사 번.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오. 해보자. 자, 일단 사로 맞춰볼게, 여기를. 사는 사, 일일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자, 십오는 일, 십오 해주면 안 되지? 어, 십오, 일도 안 되지? 그 다음 삼, 오는 삼, 오 해주면 이십삼 안 되지? 그 다음에 오, 삼은 십이랑 오, 사 안 되지?
네.
어, 자, 다 안 돼. 됐니? 그러면 사, 일이 아니란 소리지, 지금. 자, 그러면 이거 사, 일이 아니고 이, 이로 바꿔보자. 이, 삼, 오 이렇게 간다고 치면 육, 십 되겠지.
어, 돼요.
여긴 십, 육, 음, 밑에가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
됐지? 그러니까 얘는 이 엑스 더하기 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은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마이너스.
어, 일단 사 번이 틀렸네. 그치? 자, 그 다음 오 번 가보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십 와이 제곱이래. 자, 여기도 삼, 일로 가야 되겠지. 삼은 무조건 삼, 일이지. 그치? 자, 일 정도 차이가 나게 만들려면 여기가 오고 여기가 이 잡아주면 되겠다. 됐지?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육, 여기는 오, 여기가 마이너스면 되지. 여기가 마이너스다. 됐나? 음, 그리고 이건 y제곱이니까 y도 있는 거야, 그지? 어, 그래서 적을 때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라고 적으면 되고, 여기는 x 플러스 이 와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음.
문제 없지? 음. 자, 육백팔십칠 번 해보자.
내 생각엔 사 번인 것 같으니까 사 번, 사 번.
봐라, 유형 십 번. 자, 두 다항식의 공통인 인수를 찾아주재. 그러면 앞에 있는 거 인수분해하고 뒤에 있는 거 인수분해하고 공통인 거 찾으면 끝이지.
네. 네.
자, 가보자. 먼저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부터 인수분해 해보자. 자, 두 개 다 삼으로 묶어줄 수 있지. 그치? 자, 삼으로 이렇게 묶어주면 앞에는 사 엑스 제곱, 뒤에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야. 그치? 자, 근데 사 엑스 제곱이라는 건 이 엑스의 제곱이 되는 거고 일은 일의 제곱이지? 에이제곱 빼기 비제곱 만들 수 있으니까 합차 공식으로 끌고 간다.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삼에 이 엑스 더하기 일이 될 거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자, 여기까지 잡을 수 있어. 문제 없고. 자, 그 다음 우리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오 인수분해 해보자. 자, 이는 이, 일 잡으면 될 거고, 그지? 음, 구 만들 거면 일로 잡아서 십을 만들어야 되지. 일로 이렇게 잡고 곱하면 십, 곱하면 일, 여기가 마이너스. 그래야 마이너스 구지? 음, 여기가 마이너스. 그래서 얘는 이 엑스 더하기 일이 되고 x 마이너스 오가 된다. 됐니? 그러면 두 개가 공통인 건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사 번이다. 자, 육백구십일 번 해봐봐.
봐라. 자, 육백구십삼 번 보자. 자, 이렇게 돼 있어. 봐봐. 지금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있는데 얘가 뭐래 지금? 사 엑스 더하기 삼이라는 얘를 인수로 가져야 된대. 그치? 자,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 했을 때 어떻게 된다? 여기에 사를 잡아줘야 되고 여기에 삼을 잡아줘야 된다는 소리지?
네.
그래야 사 엑스 더하기 삼이 나올 거야. 맞지? 여기까지? 네. 자, 그럼 봐봐. 두 개 곱한 게 몇이 나와야 돼? 십이가 나와야 돼.
네.
맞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삼일 거야.
네.
그치? 자, 다시 두 개 곱한 게 몇이 나와야 돼? 마이너스 십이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사일 거야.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십육일 거고 이렇게 곱하면 구겠지? 더하면 몇이 나와야 돼? 마이너스 칠이 나와야 되지.
네.
이게 뭐다? 가운데 있는 마이너스 a가 돼야 된다.
와우. 그러면은 A는 칠인 거예요?
음, 그래서 a는
아니면 A는 마이너스 칠인 거예요?
쌤 방금 삼 곱하기 삼을 삼이라는데요?
칠이다.
네, 잠시만요.
도토리묵 아니 아니 김영호는요.
됐지?
이게 동아리는 안 돼?
자, 육백구십사 번 풀어봐.
청와대 괜찮네.
해, 육백구십사 번 봐. 자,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와이 플러스 케이와이 제곱이 있는데, 자, 얘가 x 마이너스 삼 와이를 인수로 가져야 한대. 됐지? 자, 인수로 가져야 하니까 여기가 어떻게 적혀야 돼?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적혀야 될 거라고.
네.
그치? 그래야지 x 빼기 삼 와이 이렇게 적을 거 아니야. 됐지? 그리고 오랑 오는 몇이야? 얘랑 얘 곱해서 오가 나와야 되잖아. 그치? 그럼 여긴 몇이겠어? 오일 거 아니야. 그럼 여기는 몇인지 모르잖아. 지금 여기를 찾아야 되지.
네.
그치? 여긴 몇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렇게 두 개를 곱하면 네모가 되고, 맞지?
네.
그리고 이렇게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십오가 되잖아.
네.
두 개를 더해서 얘가 나와야 된다고. 그럼 여기가 일일 거 아니야.
네.
그럼 여기도 일일 거 아니야.
네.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k는 다시 뭐야? 이거 두 개를 곱한 거잖아.
마사.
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삼이다. 끝.
네.
음.
네.
그래서 저
그래, 그럼 인수인 건 뭐야? 나머지 하나는 오 엑스 마이 플러스 y겠네.
네.
어.
네.
이제 자, 유형 십이 번 보자.
한 챕터를 다 하는 게 어딨어요.
이건 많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뭐예요?
자, 아, 좀 그냥.
네.
아. 자, 보자. 자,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식을 인수분해 할 거래. 됐지? 음. 자, 근데 지금 지연이는 얘는 x 더하기 구에 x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를 했다라고 되어 있어. 됐지? 음, 그렇지? 그러면은 얘는 뭘 보고 인수분해했는지는 쟤를 전개하면 알 수 있어.
맞지? 네. 자, 그래서 전개해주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마이너스 십팔 얘를 본 거겠지? 근데 얘는 뭐를 잘못 봤대?
X계수.
x계수를 잘못 봤대. 그러면 뭔 제대로 본 거야?
상수항.
상수항은 제대로 본 거지. 그러니까 상수항은 마이너스 십팔이어야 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얘는. 맞지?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상진이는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이로 인수분해를 했대. 자, 그러면 전개해주면 얘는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이겠지. 근데 얘는 뭘 잘못 봤으니까?
상수항.
상수항을 잘못 봤으니까 x는 제대로 봤겠지.
네.
x계수는 삼 제대로 봤을 거야. 그러면 우리가 원래 있었던 수식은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생긴 얘였을 거야. 맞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얘 인수분해 마무리하면 육, 삼, 풀마 이렇게 잡히면 되지?
네.
그래서 x 더하기 육, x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 번 됐지?
네.
자,
들어볼까?
풀어보자.
아, 배고파.
육백구십칠 맞아요?